이번 시간에는 제목이 뭐예요? 분모가 다른 진분수의 덧셈. 이것을 한번 해볼 텐데, 분모가 다르니까 이 분모가 다른 두 분수를 분모를 같게 만드는 것을 무엇이라고 한다? 통분. 네, 통분이라고 하는데, 통분을 할 때는 어떻게 구하면 쉽냐면 최소 공배수로 통분한다. 최소 공배수로 통분할 수도 있고, 또 어떻게 할 수 있냐면 그냥 분모 두 개를 곱해도 되는데, 더하는 것이 아니고 분모 두 개를 곱해서 통분할 수도 있고 최소 공배수로 통분할 수도 있다.
더해요.
그런데 최소 공배수로 통분하는 것이 훨씬 더 간단하다. 자, 그러면 이제 두 분수를 계산을 해봅시다. 최소 공배수로 통분을 해서 계산을 해볼 텐데, 3과 9의 최소 공배수 바로 알 수 있으면 바로 구해도 되는데, 안 되면 이렇게 구하면 되죠. 3으로 나누면 1, 3. 그리고 이렇게 곱하면 최소 공배수인데 9가 돼요. 그러니까 9로 통분하면 되는데, 9분의 여기도 분모가 9. 그럼 이거는 그대로니까 여기는 9분의 2가 되는 거고, 3에다가 뭘 곱했어요? 3을 곱했잖아요. 3에다가 3을 곱해서 9가 됐으니까 1에도 분자 1에도 뭘 곱하자? 3을 곱하면 9분의 3. 이건 쉽죠? 9분의 3 더하기 9분의 2는 9분의 5. 네, 이렇게 해서 답을 구하면 된다. 자, 여기 2번을 보면요. 6분의 1과 4분의 3을 이제 계산을 해야 되는데, 6분의 1과 4분의 3, 그럼 두 분수 6과 4의 최소 공배수를 구해야 되는데, 2로 나누면 3, 여기는 2. 그리고 이걸 다 곱하면 이제 최소 공배수인데 2, 3은 6, 6, 2, 12. 그래서 분모 12로 통분하면 되는데, 12. 6에 얼마를 곱해서 12가 된 거냐면 2. 그래서 1에다가 2를 곱하면 2. 4에다가 3을 곱해야 12가 되잖아요. 그럼 3에 3을 곱하면 9. 그러면 12분의 2 더하기 9니까 11. 네, 이렇게 계산을 하면 된다.